형, 레너드 형이 형 찾아.
그 안 그래도 저 메일 봤어요. 메일 보내주셨는데 일 대일 빨무대회 뭐 참가 가능하냐고, 가능하냐고 저한테 메일 보내주셨는데, 아, 일 대일 빨무대회는 못 나갈 것 같아요. 뭐 지금 일 대일을 잘 하지도 않을 뿐더러, 예. 보니까 뭐 하루 만에 끝나는 것도 아니고 막 걸리는데 뭐 참가비도 막 육천 원? 아이, 그, 어이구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제가 또 막 할 정신까지는 없을 것 같아서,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좋아. 오, 상대 올랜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구, 아, 손가락이 잘 안 움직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올랜덤. 음. 뉴캐슬이 뭐야? 뉴캐슬이 뭐예요? 저도 모르는데? 저 뉴캐슬이 뭔지 모르겠어요. 저 빨무 클랜은 딱히 없어요. 그냥 빨무 채널 제가 오피 빨콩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놀고 있는 거죠. 예. 근데 빨무 클랜은 딱히 뭐 지금 들어가고 싶은 데가 뭐 있진 않아서, 음. 우리 시청자 중에서도 막 빨무 클랜 있는 데 있어가지고 나보고 막 들어오라고 하는데 굳이 내가 왜 들어가? 하면서 지금, 예. 그러고 있는 시점입니다. 예. 가면은 내가 그냥 익명으로 가면 상관없는데 내가 또 그 홍진호다 하고 가면은 괜히 쓸데없는 관심 받고 그러는 게 좀 한 게임 한 게임 하는 게 편하게 못할 것 같아서. 자, 투토스니까 아이고 씨. 좀 안전하게 쪄도 되겠지? 저그, 저거 좋아. 저그 많을수록 난 좋아. 저그가 많을수록 나의 홍 바이오닉이 아주 빛을 발휘하죠. 포효점도 칩니다. 시간 분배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포효점도 치고 스타도 하고 사업도 하고 이것저것 다 하고. 정찰을 다 가주네. 그럼 내가 뺄게. 한 명은 토스. 포지 위치가 완전 남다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 뭐냐 이거 probe가. 오버 안 막으면 일로 올 건데. 아, 여기 있네.
자, 오, 도망갔네. 오, 개꿀. 업혀가기? 나는 그냥 업혀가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끝났어. 어! 어! 내 말에는 여기에 쓰려고 온 게 아니야! 어! 어! 나 건들지 마! 아이씨. 아.
연구 완료.
그냥 끝났어, 끝났어. 지금 내가 필요 없어. 늦었어, 늦었어. 난 요걸 노린 거야. 에잇! 어? 아이씨. <laughs> 귀엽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아이씨, 깜짝이야. 이거 그거잖아. 아, 돈으로 지금 갑자기 지금 타이밍에 지금 이 타이밍에 다크가 나오겠냐고. 어? 옛날에 홍진호가 아닙니다. 어? 당황할 뻔했잖아. 아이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혼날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방어한다고 이제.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나 이거 이렇게 서플라이가 없냐? 서플라이 안 풀렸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 아무것도 못하게 우리 토스들이 잘하고 있고, 나는 테란 바보 만들기. 그 열한 시만 좀 무서운데 열한 시는 내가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오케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바로 고치려 대기하네. 어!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많어, 많어, 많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많어, 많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많어, 많어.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튀겨, 튀겨.
비켜, 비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슬슬 메카닉으로 교전을 해볼까요? 야, 나 메딕 다 죽었냐? 안 끝났어? 한 번 더만 가볼게. 왜 완성이 안 되니? 다 씌웠는데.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마린 한, 아이고. 아니면은 올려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든든하구만. <laughs> 왜, 왜, 왜 욕하는겨? 왜 욕하는겨? 뭐가 문제야, 지금? 왜 이렇게 삶에 불만이 많어? 팬인데 개족하지. 야, 내가 뭐 했다고? 야, 내가 뭐 꼼수를 부렸냐? 뭐 했냐? 어? 마린 두 마리 갖다가 들어 하나 잡았나? 그러고 바로 죽었는데 왜 이 쌍놈 새끼가 나한테 욕지랄이야, 이 쌍놈 새끼. 팬이면 꽃도 이거 팬 하지마, 이 쌍놈 새끼야. 응? 어처구니가 없네? 아이씨. 야, 너, 너의 엘리 쌍놈아. 나가라! <laughs> 아니, 어떻게 들어온 거야? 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두 개 남겨둘게. 아, 나머지는 너가 알아서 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뭐 우리 팀이 다 끝내주는데? 어우, 씨, 뭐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 이거 돈 뭐 엄청나게 많고.
호출하신 분,
아무렇게나 해도.
호출하신 분,
응? 좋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씨.
부속 건물 완성.
뭐 뭘 해도 이기는 상황인데? 그죠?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어찌합니까? 어찌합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부속 건물
귀찮긴 하고. 빨리 치고. 먼저 자리 잡아야 되는데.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내 배럭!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게임은 뭐 거의 끝났는데 그냥 혼자 놀고 있었어. 그냥 나갔지.
부속 건물 완성.
세 시가 왜 안 나가?
부속 건물 건물 완성.
핵? 핵? 아, 핵 쪽이 좀 늦었는데? 그 전에 나갈걸? 어, 나갔지? 아, 나갔어. 저거 얘 나왔어. <laughs> 아, 마, 마지막까지 저주를 하고 나가네, 이 쌍놈 새끼.